안녕, 나는 나비효과. 이번에는 즉사기로 많은 메린이들의 뒷골을 땡기게 만들었을 노말 아카이럼 공략입니다. 사실상 얘가 정말 빡치는 이유를 열 명한테 물어보면 열두 명이 전체 즉사기라고 대답하기 때문에 다른 패턴에 대한 설명은 좀 위협적인 거 위주로 엄청 간단하게 끝내고 즉사기에 대한 설명만 중점적으로 다뤄볼게요. 노말 아카이럼, 체력은 백이십육억, 방어율 구십 퍼센트이고 속성 반감이 없는 보스입니다. 데스 카운트 다섯 개, 물약 쿨 타임은 없습니다. 노말 아카이럼 선행 퀘스트는 크로스헌터 챕터 투까지 클리어한 후 시간의 신전에 있는 아카이럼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법사 이외의 분들 한 가지 참고! 아카이럼의 방어율은 분명 구십 퍼센트인데 이상하게 아카이럼이 소환하는 이 개의 사제는 물리 방어율이 자그마치 이백 퍼센트라서 방무가 칠십 이하면 딜이 제대로 안 들어가요. 마법 방어율은 낮은데 물리 방어율은 높으니까 마법사 아닌 분들 꼭 참고하세요. 첫 번째 패턴, 공격 반사. 공격 반사 때 공격하면 오히려 내가 죽으니까 주의하시고요. 두 번째 패턴, 추방. 아카이럼이 나를 검은 공간으로 쫓아내는데 거기 나오는 내 분신같이 생긴 것을 잡고 옆에 있는 포탈로 나오면 됩니다. 세 번째 패턴, 유혹. 도대체 이 사악한 할배한테 유혹될 일이 왜 있겠냐마는 아무튼 유혹에 걸립니다. 용사의 의지, 에르다의 의지 등으로 풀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잠재능력 봉인, 좌우 방향키를 연타해서 풀어야 하는 석화, 플레이어를 뱀으로 변신시키는 변이, 체력 비례를 제외한 피격 데미지를 증폭시키는 죽음의 저주, 슈퍼 넉백 기술인 코브라샷, 물몸 직업군에겐 위협적일 수 있는 번개 패턴 등 여러가지 잡다한 패턴도 많은 편입니다. 뭐 요런 패턴들은 크게 중요하지 않고 어차피 여러분이 영상에 들어오셨을 제일 큰 이유는 역시 이 모니터 브레이크 패턴이 아니겠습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모니터 브레이크를 언제 쓰는지 정도는 알아야겠죠? 여기 맵 배경에 있는 네 개의 구슬을 기억해주세요. 아카이럼의 체력바에 주목합니다. 아카이럼은 남은 체력 기준으로 약 팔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았을 때 구슬을 하나씩 깨트리면서 모니터 브레이크를 사용합니다. 모니터 브레이크를 쓸 때는 아카이럼이 무적이 되기 때문에 공격할 수도 없게 돼요. 구슬 네 개가 다 깨지면, 즉 체력을 이십 퍼센트 이하까지 깎았다면
감히 나를 여기까지 밀어붙이다니. 이제 제대로 상대해주지.
이런 메시지가 나오면서 모니터 브레이크를 약 일 분 주기로 재사용해요. 여기까지 설명한 점을 참고하면서 이 모니터 브레이크를 최대한 안 맞거나 맞더라도 최대한 덜 맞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카이럼의 모니터 브레이크의 범위는 모든 맵 전체가 아니라 좌우로 살짝 사각지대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카이럼을 화면 오른쪽 구석으로 유도하고 아카이럼이 브레이크를 쓸 때 왼쪽 구석으로 빤스런을 치면 즉사기를 피할 수 있다는 이론입니다. 삼 단 점프가 안 되는 직업이거나 텔레포트 거리가 짧은 분들은 체력이 어느 정도 깎였다 싶으면 미리 가서 대기하는 것도 방법이겠고요. 그래도 피하기 어렵거나 아카이럼이 화면 가운데로 왔다면 다음의 방법을 써보겠습니다.
아카이럼한테 bind를 걸고 일단은 죽어라 팹니다. 못 죽여도 되니까 무조건 패요. 그럼 아카이럼의 체력이 어느 정도 깎이겠죠? 예를 들어 bind 쓰고 극딜을 했을 때 아카이럼의 체력이 삼십팔 퍼센트쯤 남았다고 쳐봐요. 그럼 bind 걸려 있는 동안 팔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브레이크를 못 썼죠. 그러면은 얘가 바로 스킬을 쓸 거란 말이야? 그럼 일단 자비롭게 한 대 정도는 맞아주자는 거예요. 그리고 부활을 바로 누르지 마세요. 이놈이 즉사기를 좀 기다렸다가 쓰면 되는데 멍청하게도 밀린 모니터 브레이크를 일시불로 써버린단 말이야. 그럼 데카 한 개로 모니터 브레이크 세 번을 막는 거예요. 가성비가 아주 뛰어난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즉사를 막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래도 아직 아카이럼을 잡지 못했다면 다음 방법으로 가봅시다. 무적의 비약 설명을 잘 읽어보시면 사용하면 이십 초간 최대 에이치피의 일정 비율로 피해를 입히는 공격을 제외한 공격에 피해를 입지 않는 무적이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아카이럼의 모니터 브레이크는 최대 에이치피의 일정 비율로 피해를 입히는 게 아니라 그냥 무조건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의 고정 데미지란 말이야. 그 말인 즉슨 아주 나이스하게도 무적의 비약으로 이걸 피할 수 있다는 소리가 됩니다. 체력 이십 퍼센트 밑으로 깎고 브레이크 때 하나 쓰면 또 구슬 다 깨지고 바로 쓰는 브레이크까지 이십 초 안에 두 번의 즉사를 막을 수 있다는 얘기죠. 다만 경매장 가격이 쬐까 비싸요. 그래서 최대한 앞서 설명한 이 번 방법대로 아카이럼이 즉사기를 일시불로 많이 사용하도록 유도하는 쪽으로 가시고 정 안 될 때 이걸 쓰는 방향으로 하자고요. 우루스 폭탄, 루시드 폭탄도 막아줄 수 있는 초울트라 메가톤 특급 스킬 비숍의 홀리 매직 쉘, 듀얼 블레이드의 아수라로도 막을 수 있습니다. 메이플에 현존하는 거의 모든 공격을 막을 수 있는 최강의 무적기, 게다가 공격 반사를 뚫고 공격까지 할 수 있는 최고의 무적기 로얄 가드로도 모니터 브레이크를 막을 수 있습니다. 아델의 다이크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바로 미하일 허실? 그래서 뭐 정리를 하자면 일단은 체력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즉사기가 없으니까 bind 없이 때려요. 그리고 오분의 일 정도 깎인 것 같다 싶으면 바로 bind를 걸고 극딜을 넣습니다. 그리고 아카이럼이 모니터 브레이크 쓰는 걸 한 대 맞아서 죽고 부활을 하지 말고 기다려요. 밀린 즉사기를 일시불로 다 쓸 때까지 기다린 다음 부활해서 다시 열심히 때리다가 아카이럼이 다시 즉사기를 쓸 때 무적의 비약, 아수라, 홀리 매직 쉘, 로얄 가드 등등 요런 걸로 막자. 또는 아카이럼을 한쪽 구석으로 몰아넣고 반대편 구석으로 빤스런해도 피할 수 있다. 이번 공략은 아카이럼의 제일 중요한 패턴인 모니터 브레이크를 위주로 설명드렸어요. 다음 보스 공략은 하드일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